자, 여러분, 우리 제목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해 주신 부모님의 얼굴을 아빠 얼굴, 엄마 얼굴 떠올려 보세요. 자, 오른쪽에 아빠 얼굴, 왼쪽에 엄마 얼굴 떠올리면서 또 엄마 아빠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위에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의 얼굴도 떠올려 보세요. 그냥 <laughs> 내 마음속에 예수님. 자, 정리됐죠? 네. 자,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화면 보세요. 이 화면에 어, 어디 갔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옆에 뭔가 있어요. 아, 저기 막 알 수 없는 글씨들이 쓰여 있는데 어, 십계명이라는 걸 알고 있네요. 자, 넘어가. 네. 네. 계명이죠. 그래서 십계명이죠. 자, 넘어갑시다. 우리. 우리 친구들이 얘기해 준 대로 십계명이 맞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일, 일 계명, 이 계명 쭉 해서 십 계명까지 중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몇 번째 계명일까요? 헉, 맞았어요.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맞아요. 여러분, 선생님이 설명을 하나 해줄게요. 이 십 계명은, 이 십 계명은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열 가지의 계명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스스로 돌판에 지워지지 않을 그 돌판에 새겨주셨죠. 그래서요, 이 모세는 이 두 돌판을 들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갑니다. 네, 하빈이. 어, 맞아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하여튼 열 가지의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첫 번째 돌판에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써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고요. 오 계명부터 육, 칠, 팔, 구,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입니다. 여러분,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육 계명부터 우리 쭉 한번 읽어볼게요. 자, 육 계명 시작. 사람을 죽이지 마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마라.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마라. 구 계명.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십 계명. 내 이웃을 탐내지 마라. 자, 이제 오 계명을 읽어볼 거예요. 오 계명 시작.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잘 섬겨라. 가로 안에 뭐라고 써 있어요?
공경하라. 여러분, 여기서 뭔가 오 계명만이 갖고 있는 다른 계명들과의 좀 차이점 느껴지시나요? 뭐가 차이예요? 아, 보세요, 여러분. 무엇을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싶었냐면 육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뭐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예요. 그런데 제오 계명은 하라라는 명령이 쓰여 있죠. 네, 여러분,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해서 공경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네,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네, 잘 섬긴다라는 뜻도 있고 담겨 있고 또 네, 그것도 담겨 있고. 여러분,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공경하라는 의미는 선생님이 사전을 찾아보니까 공손히 받들어 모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뭐라고요? 공손히 받들어 모시다. 이 안에 우리 친구들이 얘기해줬던 그 여러 가지 것들이 담겨 있지요. 자, 여러분, 여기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너, 너희들 중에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약속할 거야 하고 약속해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자, 앞에 보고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제 중요해요. 부모를 공경하면 이러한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리하면 시작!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명에는 이런 설명이 없어요. 우리 뒤에 하빈이 하늘이 아까 성경책 뒤에 펼쳐서 봤죠? 만약에 살인하지 마라, 살인하지 아니하면 이러이러한 약속을 주겠다, 이런 부연 설명이 없어요. 단 오 계명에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생명이 길 것이고 또 내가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봅시다. 그런데요, 실제 우리 믿음의 선배들 중 그 중에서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인물 중 정말 이 말씀에 축복을 받은 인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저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약속들 너에게 줄게 하고 약속해 주셨는데 예수님도 다윗도 요셉도 부모님을 잘 섬겼던, 공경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요. 그쵸? 먼저 봅시다. 예수님의 아버지 이름 뭐죠? 네. 예수님은요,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정말 잘 공-, 섬겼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구를 순종하여 받드신 거예요? 부모님, 부모님, 부모님을 부모님께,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였고 받들어 모셨대요. 누가요? 하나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육신의 부모님이신 요셉과 마리아를 순, 마리아를 순종하여 받드셨대요. 예수님께서도 그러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인물 누굴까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두 번째 왕 다윗이죠. 다윗도 어렸을 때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였던, 부모님을 공경하였던 아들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 이새가 하루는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다윗, 너희 형들 지금 블레셋과 전투하는 그 현장에 나가 있는데 잘 있는지 좀 가서 너가 좀 보고 오너라. 그리고 이것도 좀 전해주어라 하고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켜요. 여러분 같으면 가겠나요? 안 가겠나요? 자, 생각해 보세요. 집에, 집에 있어요. 집에서 만약에 하빈이는 그림을 그리고 하늘이는 레고 블럭을 막 맞추고 있어요. 근데 아빠가 얘들아 이리 와봐 하고 저기 잠깐 이거 멈추고 분리수거 좀 하고 오너라. 그러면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네, 하늘이. 어, 멋진데요? 네. 갔다 올 거예요? 오, 훌륭한데요? 근데 보통 우리 가기 싫잖아요. 이 가까운 거리도 가기 싫어요. 근데 심지어 다윗은 먼 거리를 걸어가야 됐고, 그리고 그 곳은 지금 한창 뭐 하는 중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화면을 한번 보세요.
다윗은 목동이었죠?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에게 맡겨져 있는 그 양들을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다른 목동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버지 말씀대로 음식을 가지고 집을 떠났어요. 온전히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아, 아빠 나 싫어요. 나 양 치느라고 너무 피곤한데 언제 또 거기 갔다 오고 내 양들은 또 누구한테 맡기고, 아, 언제 그래? 아우 피곤해요. 싫어요. 했다라는 거예요? 안 했다라는 거예요? 안 했어요. 부모님을 공경했어요, 다윗은. 자, 그 다음 인물 봅시다. 누굴까요? 맞아요. 요셉, 그 요셉입니다. 네, 요셉도 어렸을 적에요, 아버지의 아주 그 심부름을 순종하여 잘 다녀왔죠. 다시 보여줄까요? 자, 보세요. 이 요셉은 어른 요셉이에요. 근데 요셉이 어른이 되기 전에 어렸을 적에 아버지께서 얘야, 세겜에 너희 형들 있잖니? 지금 거기 일 나가 있는데 이거 먹을 것 좀 전해주고 오너라. 잘 있는지 좀 보고 오너라. 심부름을 시켰단 말이에요. 요셉 어땠을까요? 막 나를 엄청 괴롭히고 싫어하는 형들한테 가고 싶을까요? 그럴 리가요. 그쵸? 근데 요셉은 다윗처럼 내 아버지 하고 그 심부름에 순종하여 나갔다라는 거예요. 하늘이 앞에 보세요. 성경책은 나중에 보고. 요셉 어렸을 때 요셉의 모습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씀은 이제 쉬운 쉬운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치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려 한다. 요셉은 예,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딱 한 문장, 예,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 아버지가 말씀했을 때 바로 즉시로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말했다는 걸까요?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하늘이. 첫 번째, 그렇죠. 이 요셉도 아버지께서 얘기하셨을 때 좀 힘든 길인 것은 알고 있으나 예, 그렇게 할게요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의 이스라엘은 누구죠? 야곱이죠, 야곱. 여러분, 이 모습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들의 모습이요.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모습도 떠오르지 않나요? 네, 하늘이.
아, 이 당시에는 남성, 여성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게 좀 있었고, 네, 하나님께서 이 남자를 통하여 혈통을 쭉 이어가시기 때문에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남성들, 남자들이 주로 나오죠. 그쵸? 근데 오늘날 이 말씀은 여자, 남자 구분 없이 이 중심에 있는 믿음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아주 좋은 질문이었어요. 자, 여러분, 이제 다윗 그리고 요셉, 정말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이들의 그 훗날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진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이루어졌을까? 한번 우리가 보자는 거죠. 자, 다윗은 어땠나요? 왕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요셉은요? 애굽의 총리였어요. 심지어 여기 요셉은 애굽 사람이었나요? 아니었죠. 노예로, 그렇죠. 노예로 팔려왔던 노, 노예의 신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셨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엄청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성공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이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두 믿음의 선배들 어렸을 때의 모습을 보면 동일하게 공통점으로 부모님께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나요? 우리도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하람이 선생님은 열여덟 살, 하빈이 어린이는 열한 살, 하늘이는 여덟 살. 너무나도 감사하게 우리 모두에게는 부모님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으로 이렇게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는 거고요. 네, 하늘이. 네. 네? 네. 어, 그럼요. 많죠. 라합도 있고, 에스더도 있고, 마리아도 있고, 그쵸? 자, 말씀 봅시다. 여러분, 부모님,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일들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뭐냐면, 첫 번째는 부모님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그렇죠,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은 생명을 전달해주는 여러분의 유일한 통로예요. 여러분에게 생명을 전해준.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을 부모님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심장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부모님 심장만이 이식받아서 살 수 있대요. 그러면 백이면 백 자녀에게 이 심장을 내어주면서까지 나는 죽어도 내 자녀를 살리고 싶은 게 바로 부모 마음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여기 아까 영상이 너무 빨리 지나갔죠? 첫 번째는 우리 부모님은 내, 나에게 생명을 전해주신 생명의 전달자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깨닫게 해주는 너무너무 소중한 분이시죠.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방금 화면 지나간 거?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애기였을 때 여러분 부모님들 잠 푹 잤을까요? 우리 하람이 선생님 애기였을 때 엄마 아빠 푹 잤을까요? 그럴 리가요. 잠 못 자고 똥기저귀 갈고, 그죠? 씻겨주고 손톱 자르면 손톱 깎아주고 쭈쭈도 먹여주고 젖병에 또 분유도 맛있게 타서 먹여주고 이유식도 먹여주고 막 여러분들의 그 나이에 맞게 부모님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엄청난 희생을 하고 계세요. 그게 곧 사랑이기도 하죠. 그러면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희생도 이러하셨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또 부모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왜 공경해야 되냐면 부모님은 얘들아, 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가장 가까운, 너희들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나의 향기란다, 나의 성품이란다, 나의 모습이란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 것이고 또 이 땅에서 너는 복을 받을 거야. 내 부모님을 공경하면. 여러분, 와, 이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데 하나님 거짓말 하실까요? 하지 않죠. 진짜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붙잡고, 아, 나 우리 엄마 아빠 나 잘 섬길 거야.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교회에 계시는 우리 어른들, 할머니 할아버지, 길거리에서 만나는 분들 모두에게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공경하고 사랑하고 섬기면 진짜 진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선물로 주십니다. 이루어 주세요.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입니까? 네, 선생님도 아멘입니다. 그러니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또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도 깊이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